취업, 결혼, 사업, 그리고 자녀 교육 문제 등과 같이 인생의 중요한 일들로 우리는 분명히 고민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고민들 가운데 여러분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길을 찾으려고 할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길을 찾으십니까? 요즘에는 워낙 정보들이 많이 풀려 있어요. 옛날에는 신문을 보지 않으면은 세상 돌아가는 일을 알 수가 없었고, 뉴스 보려면은 TV가 있었어야 됐고, 지역에 뛰어넘는 정보들을 알기에는 참 어려웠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조금만 컴퓨터를 두드리면은 우리나라 각지의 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일들을 한순간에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적으로 사적으로 공개된 정보들이 참 많아서 인터넷을 통해서 얼마든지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정보를 찾기도 하지만 여전히 많이 찾는 방법은 내 옆에 있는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그 조언은 아마 보통 이런 거예요. 이건 이런 문제니까 이렇게 해야 돼 라는 식으로 보통 얘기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논리적이고 현실적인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그럴듯해 보이고 실제로 물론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그런 조언을 하는 인물들이 성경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조언이 논리적이고 실제적으로 맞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문제가 있더라고요. 문제가 뭐냐? 하나님의 뜻과는 멀어지게 하는 인간의 욕심에 따른 생각이더라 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도 들려오는 앞서 있었던 그런 조언들이, 말들이 때로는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는, 이 믿음의 길과는 멀어질 수도 있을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며, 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사람이 보기에 좋아 보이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내가 선택해야 하는구나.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얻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생명의 떡 논란이 있었죠. 그 논란 이후에 1절 말씀과 같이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할 정도로 적대심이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유대에 있지 않고 갈릴리 지역으로 이동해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피하신 것은 그저 죽으면 안 되겠어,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저 생명의 보존을 위해서 이동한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는 예루살렘에서 잡혀서 돌아가셔야 하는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가 예수님께서 이동하신 이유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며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시고 있었어요. 그 동안에 이제 초막절이 가까워졌습니다. 초막절은 유대인의 3대 절기예요. 그래서 이때쯤 되면은 예루살렘으로 수많은 인파들이 다시 순례를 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이때 이제 그때 함께했던 예수님의 형제들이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3절 4절 말씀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아멘. 뭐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하면, 형, 지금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제 무슨 날이야? 초막절이잖아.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이는데 형이 그렇게 뭔가 존재를 드러낼 거면 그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에 가서 해야지. 유대로 빨리 가 라고 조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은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을 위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정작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말들 이해되지 않습니까? 실제로 세상적으로도 우리가 이렇게 코멘트를 해줄 수 있죠. 큰 일을 하려면 큰 물에서 놀아야지. 능력이 있다면 숨지 말고 나를 PR하든지 마케팅을 해야지. 얼마든지 상식적이고 논리적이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형제들이 이런 제안을 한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그들의 드러나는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얘기를 5절에서 했습니다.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형제들이 예수님이 가진 능력을 봤어요. 그 능력이 어디서 왔는지, 예수님이 뭐 때문에 이 기적들을 행하시는지 아무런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었어요. 그들에게 예수님의 이 기적은 메시아로서의 표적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것이었냐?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가운데 사람들이 열광하더라 이거예요.
아하, 얘 형의 이 놀라운 일들로 말미암아 우리도 같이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 가문의 영광을 높이고 우리의 위신을 세워줄 수 있지 않을까? 그 마음이 얹어, 그러니까 믿음에 반대되어지는 세상적인 자신의 욕심을 따라 똑같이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도 예수님을 쫓았던 이들이 예수님을 통해 나의 욕심을, 욕망을 이루고자 했던 것처럼 이들도 똑같이 성공의 수단으로 예수님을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더라라는 겁니다. 문제가 그런데 있어요. 예수님은 이 중심을 다 아시는데 우리는 중심을 모르죠. 그러다 보니 이런 마음을 숨긴 채 형을 위하듯이 말할 때 우리에게도 문제가 되더라라는 겁니다. 왜냐? 어려워요. 헷갈립니다. 차라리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대놓고 대적하면은 뭐가 문제인지 뭐가 바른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핍박은 되게 명확해요. 너 예수 믿을래 안 믿을래? 정확합니다. 그런데 마귀는 항상 두려운 모습으로 되게 심플하게만 오지 않습니다. 정말 두렵게 하며 오기도 하지만은 가장 좋은 것처럼, 가장 필요한 것처럼 유혹하면서도 교묘하게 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험에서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시며 기도하신 때 마귀가 그 예수님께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야, 배고프지? 자, 이 돌로 말미암아 떡이 되게 해서 먹어. 배고프잖아. 맞는 말이죠? 필요한 얘기예요. 자, 성전 꼭대기에 서가지고 야, 여기서 뛰어내려. 그러면 천사들이 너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받아줄 거 아니야. 메시아로서 활동하는 가운데 이것만큼 놀라운 기적이 어디 있어? 천사들이 받들어 주는데 해봐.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뭐 세상을 보여주면서 야, 내게 절해. 그러면 여기 앞에 보이는 모든 거 너에게 줄게. 너 왕이 되겠다고 왔잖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처럼 때로는 마귀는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 좋아 보이는 것을 교묘하게, 그런데 이것이 나를 가장 위할 수 있는 존재인 것 같은 가족을 통해, 때로는 친구를 통해, 아니면 나의 옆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누군가를 통해 위로를 가장하고 때로는 정말 합리적인 성공의 논리를 가진 채 우리에게도 오더라 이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틀린 말이라고요? 아니라고요. 세상적으로 봤을 때 옳은 얘기일 수 있다고요. 그런데 그게 뭐냐? 믿음의 말은 아닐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를 분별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약해지는 부분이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교묘하게 생각해 볼게요. 예수는 사랑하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너희도 가리지 말고 다 사랑하고 다 이해하고 다 받아줄 수 있어야지. 왜 동성애에 대해서 아니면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 왜 아니라고 하냐. 그 또한 사랑할 수 있어야지. 사랑이라는 겉모습은 있지만 뭐가 빠져 있습니까? 하나님 중심이 빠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뭐냐라는 게 빠져 있습니다. 또 이렇게도 얘기해요. 너가 잘 돼야, 성공해야 신앙적으로나 교회에도 물질적으로나 능력적으로나 도움이 될 수 있지 않겠냐. 그러니까 지금은 너의 앞길을 잘 가리는 게 중요해. 지금 예배 잠깐 좀 소홀하고 좀 못 드려도 너 성공해서 교회 도움되면 목사님도 좋아할걸? 11조 많이 하면 좋아할걸? 저는 이런 얘기를 실제로 하는 것들을 봤습니다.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되게 교묘해요. 좋은 말처럼 위하는 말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사는 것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이 바로 이겁니다. 대놓고 하는 핍박은 차라리 정신 차리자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할 때면 막 헷갈리는 거예요. 나를 위하기도 하고 뭐도 하고. 교묘히 들어오는 이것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세속주의를 경계해야 한다. 세속주의, 말 그대로 세상이 생각하는 대로, 세상의 방법, 세상의 논리대로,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이 아닌 세상이 추구하는 대로 교회 안에서도 세속주의가, 밖에서도 세속주의가 끊임없이 우리 믿는 자들을 유혹하더라라는 겁니다. 실제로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분명히 이럴 때가 수시로 찾아올 것입니다. 동생들의 제안은 악의적인 비난이 아니었어요. 정말 형을 위해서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지극히 현실적인 충고였고요, 조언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중심을 아시죠. 예수님은 그 말 속에 담긴 영적인 독을 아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분별해야 합니다. 이 말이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붙는 가운데 있어서 영적인 득이 되는지 독이 되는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냐 아니냐, 여기에 대한 심플한 기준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분별을 위한 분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나를 드러내기 위함인가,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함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인가, 하나님의 방법인가 라는 거죠. 철저히 하나님 입장에서 이것이 하나님 기뻐하심인가 방법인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방향이 아니면은 일단 다 소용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라고 판단하더라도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이 아니면 이 또한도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 때가 옵니다. 그때 베드로는 그 전에 어떻게 고백했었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멋지게 고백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때가 되어 제자들에게 내가 어떻게 고통당하고 잡혀가게 될지 제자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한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마태복음 16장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은 이 말씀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23절을 제가 읽을게요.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사탄아, 물러가라. 지금까지 앞서까지 어떤 고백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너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이 주시면 아니면 할 수 없다. 예수님 칭찬하셨어요. 근데 바로 뒤에 이어나오는 베드로의 넘어지는 부분이 있더라 이겁니다. 이것은 다른 거 아니었어요. 예수를 위하는 마음이 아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한 기준을 갖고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너 얘기하는 거 하나님의 기뻐함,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아무리 그 얘기가 나를 위한 것 같고 여러분을 위한, 정말 꼭 아 그래 이게 맞는 얘기 같아 처럼 보여도 그 실상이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 모든 조언은 영적인 독, 영적인 방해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나를 드러내기 위함인가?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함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인가? 하나님의 방법인가? 분별의 이 기준이 꼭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형제들의 이 조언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아멘. 이렇게 형제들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때가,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그럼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잖아.
여기서 이제 한 단어가 공통되게 나오죠. 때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예수님의 때와 너희 때는 우리가 딱 느끼기에도 차이가 나 보이죠. 형제들 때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종교적인 순례의 의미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준비할 수 있고 언제든지 절기가 되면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형제들에게도 이때는 되게 중요한 의미였습니다. 왜냐하면 해마다 반복은 돼요. 반복은 되고 또 3대 절기가 있기 때문에 또 언제든지 또 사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이 대목인 거예요. 사람이 가장 모이는 특별한 기회, 그러니까 때도 맞죠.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아닌 사람이 원하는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 때에 대한 기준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오직 자기 중심, 세속적인 기준이 중심이었다. 앞서 얘기했던 분별의 기준 가운데 정확하게 걸리게 되죠. 하지만 예수님의 때는 어떤 때냐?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이 결정하신 하나님의 때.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얘기할 때 보통 카이로스라고도 표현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순간, 원하시는 때, 특별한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행동의 기준을 나를 위해서, 아니면 어떤 사람을 위해서, 상황에 좋은 것을 따라서 판단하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때를 위한 뭐가 필요했냐? 기다림이 필요했어요. 기다림에 대해서 불순종한 인물과 순종한 인물이 있습니다. 뭐 여러 사람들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것을 가장 잘 대비해서 얘기할 수 있는 인물들을 구약에서 얘기할 수 있는데 바로 사울왕 그리고 다윗왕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울왕을 먼저 보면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일단은 블레셋과 전쟁을 먼저 벌이고 있었어요. 벌이는데 사울은 되려 자기가 그렇게 시작해가지고 막 싸워나가자, 그를 통해서 자기의 어떤 왕권 강화와 여러 가지 보이고자 했는데 정작 블레셋에 모인 그 수를 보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좀 쫄아붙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며 백성들도 막 간담이 서늘해요. 그렇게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면서 백성들도 두려워 흩어지게 되자 이런 긴박한 순간에서 언제나 이스라엘이 기억하고 있던 게 있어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 그래서 사무엘에게 얼른 와서 제사를 드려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사울은 선지자 사무엘이 오기까지 그 사무엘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레의 시간을 기다려달라. 이레는 7일을 얘기합니다. 이 7일의 시간 동안에 기다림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이 시간은 왜 필요했냐? 그 시간 동안 스스로를 돌아보십시오. 돌아보며 자신을 영적으로 깨끗하게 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13장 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3장 8절 말씀 시작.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아멘. 자, 근데 문제가 생긴 것처럼 보여요. 사무엘이 정한 기한에 오지 않았다. 그래서 했다. 되게 타당한 명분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사울이 번제를 마치자 사무엘이 바로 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봤을 때 정한 기한이 지나기 전에 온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지금 드러내고자 함인가? 끝까지 기다리지 않고 제사장이 할 수 있던 고유 권한을 침해해서 자신의 조급함 때문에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위해 하나님이 정하신 법도를 어겼다. 자신이 제사를 그냥 드렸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을 통해서라도 백성들의 사기를 높이고자 했던 사울의 방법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고자 했던 자신의 지혜에 잡혀서 당신은 왕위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치우실 겁니다 라는 통보를 듣게 됩니다. 상황으로는 백성을 독려하기 위한 행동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지 않는 불신앙이 가득했습니다. 반면 이제 이후 사울의 다음에 세워질 다윗의 모습을 보면 완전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왕으로 세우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울이 그 가운데 다윗을 죽이고자 많은 노력을 가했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죽음의 위기 가운데 놓여진 가운데 두 번이나 사울을 직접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마다 함께 있던 부하들이 얘기합니다. 다윗이여, 지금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 아닙니까? 이것도 맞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내가 칠 수는 없다. 하나님의 심판의 주인이시고 주권이 있기에 내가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그 기회를 거절했습니다. 참 세상의 기준을 보면요, 다윗의 이런 모습은 답답해요. 바보 같고요. 요즘 말로 하면은 사이다가 아닙니다. 참 고구마 진짜 한 몇 개는 먹는 것 같아요. 자, 하지만 다윗에게는 내가 하나님이 기름 부으셔서 왕으로 세우실 것을 맞지만 왜 내게 이런 시련이 계속 있을까? 빨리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보다 그런 나를 택하시고 세워나가실 하나님의 주권을 내가 오늘 인정하는 게 더 중요했다는 겁니다. 앞서 말한 분별의 기준 가운데 맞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그 믿음을 고백한 겁니다.
그래서 때를 기다릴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세우시는 때. 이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모두는 yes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나는 하나님을 위해 no라고 할 수 있는, 그 반대도 마찬가지죠. 이런 거룩한 고집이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고 좋은 대로 좋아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아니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나를 드러내기 위함인가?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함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인가? 하나님 방법인가? 거듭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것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꼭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앞서 우리가 1년 동안 같이 나가는 우리 표 가운데도 마찬가지죠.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왕이심을 어떻게 우리가 증명하겠습니까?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이 지금 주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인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말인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인가? 늘 언제나 하나님께 둬보자. 그 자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중심인지 세상이 중심인지 꼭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드러나서 아, 그래 믿음을 증명하는 거야 라고 하는 우리의 믿음만 보면 참 좋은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뭐가 문제가 되냐? 세상과 부딪힐 때가 옵니다. 그러지 않은 이들과 부딪힐 때가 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아멘.
아멘.
세상이 형제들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이것 때문이에요. 같기 때문이다. 피아 식별을 했어요. 자, 이런 유혹도 해보고 저렇게도 말 던져보고 다 해봅니다 했는데 반응이 딱 오는 거 봤는데 피아 식별했는데 여기 아군이야. 공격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너무 편합니까? 그러면은 우리의 신앙을 조금은 돌이켜봅니다. 아, 무조건 다 하나님의 은혜야. 하나님의 은혜일 수도 있지만은 내가 너무 세상 가운데 믿음의 우리의 표현들을 세상과 너무 벗하여 있어가지고 그렇지는 않은가 일 수도 있음을 체크는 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 없는 이 세상의 중심, 생각, 기준, 다른 말로는 세상과 벗대었다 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친구니까 괴롭힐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먼저였습니다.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었습니다.
세상과 타협의 시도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예수님 말씀처럼 세상 일들을 악하다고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과 육신의 일, 세상의 일. 왜냐하면 지금은 이 세상은 왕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놔두신 마귀가 이 공중 권세를 잡고 지배하는 것처럼 우리의 죄 가운데 만연하게 되어 있는 세상이거든요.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여전히 지금도 알곡과 가라지를 거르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갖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 땅을 변화시키며 구원의 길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기까지 아직은 그 마귀의 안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시련과 유혹과 핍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악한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 그래서 세상이 예수님이 세상을 악하다고 하니까 이거 아니야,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 방법, 하나님 기뻐하신 그거 아니야 하니까 당연히 미워할 수밖에 없죠. 사도 야고보도 야고보서 4장 4절 보니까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귀는 지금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편법이나 세상의 방식을 취하도록 유혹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형제들의 말에는 나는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라고 분명히 얘기하셨어요. 그런데 이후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때에 따라 은밀하게 올라가셨다. 그 기간 때도 올라가셨어요. 왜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예루살렘을 가려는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욕심에 따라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 그리고 그 욕심에 따라 예수님을 부추긴 형제들의 욕망에 따른 그 조언들을 거절하신 겁니다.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결국은 했잖아가 아니라 왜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고 다르게 행동하셨는가? 아, 그것을 잠재우고 잘라내는 게 중요했구나. 예수님은 정확히 하나님의 때에 가장 영광스러운 방법이 우리가 보기에는 영광스러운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그 방법은 가장 수치스러운 십자가를 통해 하지만 영광을 얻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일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닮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학업도, 취업도, 사업도, 결혼도, 가정도, 교회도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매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 살아갈 목적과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시 새깁시다. 외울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나를 드러내기 위함인가? 내 주장과 내 고집을 위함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기뻐하심인가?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함인가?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인가?
이 기준이 바르게 서 있다면 세상에 어떤 속삭임이 있고 나를 위해 보이는 어떤 말들이 있어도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분별과 결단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때로는 그래서 좀 유별나다는 얘기 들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미움받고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내는 일들이 열매가 참 더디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과 용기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박수에 이 갈채가 쏟아질 수 있는 길을 거절하셨어요. 하나님의 때를 따라 오히려 묵묵히 고난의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화려해 보이고 내가 높아질 수도 있는 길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없는 그런 길보다는 때로는 좁고 어렵고 힘들어 보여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여러분을 통해, 그런 우리를 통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안에서 구별되어 그래서 기다리며 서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 한 주간 또 우리의 평생 가운데 경험할 수 기억하며, 하나님, 내가 사람이 보기에 좋아 보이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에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